자, 반갑습니다. 지랄까입니다. 자, 제가 오늘 알더블유에이 관련 대장 코인이죠. 온도파이낸스 들고 왔는데요. 자, 이 온도가 오늘 다섯 시경에 OKX 거래소에 상장 발표를 했습니다. 자, 선물이 아닌 현물 거래 페어 상장이고요. 그래서 바이낸스를 제외하고 지금 오 대 거래소라고 불리는 대부분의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되는 셈인데요. 자, 상장 발표가 나면서 단기적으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사 점 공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오면서 최근에 저점 다지고 나서 비교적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다만 이 온도 같은 경우는 바이비트 거래소 기준으로 최초 상장 시점 상장가 대비했을 때 백 배가량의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면서 자, 단기간에 너무 크게 급등을 했는데요. 물론 알더블유에이 관련 대장 코인이고 블랙록 테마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전망은 나쁘지 않지만 이 온도가 내년부터 lockup 해제 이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온도 관련해서 특히 lockup 해제 관련해서 대응 자료를 마련했는데요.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온도파이낸스 관련 대응 자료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십만 원 정도 투자해서 목표 기간 한 달 정도 잡고요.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을 장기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방에 약 백 분 정도 회원분 계시고요. 백 분 모두 이렇게 적은 시도로 큰 수익 벌어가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을 하고 계신데요. 자, 이 계좌잔고 여러분들의 계좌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자, 지금 같은 불확실성이 높은 시장에서 이 현물 투자만 가지고는 부자 되시기 굉장히 힘듭니다. 자, 현물로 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 수익을 벌어봤자 인생 역전은 상상도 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단기간에 레버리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불과 하루 또는 한 시간 만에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는데요. 자, 저희가 그만큼 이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타점 정보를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고요. 어느 시점에서 롱 진입을 해야 되는지 숏 진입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 입장하셔서 올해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또는 계좌잔고 폭발시켜줄 만한 기가 막힌 타점 정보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요새 정말 암울한 기사 많죠. 자, 직장인 평균 월급이 지금 삼백오십삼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가 두 배 이상 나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이 월급만 가지고는 생활하기 힘드시기 때문에 제이의 월급을 창출을 하셔야겠죠. 자, 제이의 월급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저희 방에서 십만 원 투자해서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 입장하셔서 대기업 월급 이상 벌어가시기 바라겠고요. 천만 원 만드신 다음에 십만 원 다시 재투자하시고요. 구백구십만 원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으신 거 또는 드시고 싶으신 거 마음껏 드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요. 한 발 빠른 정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입장 링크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오십육 점 오칠 퍼센트 수준인데요. 자, 이 도미넌스 모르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자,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전체 가상자산 시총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의미하고요. 즉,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높다는 말은 비트의 시장 지배력이 굉장히 높다는 말인데요. 자, 그래서 비트가 조금만 조정을 주면 알트코인들 크게 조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장에서는 현금 비중 적절하게 들고 가시면서 안정적인 투자하시고요. 특히 도미넌스가 정점에 달했을 때 큰 폭의 하락장이 한번 왔었죠. 이천이십일 년 불장 당시에 투자해보신 분들 많이 아실 텐데요. 자, 그러면 이 온도파이낸스 한번 잡아드리면요. 자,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기관급 금융 제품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관련 블록체인이고요. 자, 실물자산 토큰화라고도 하죠. 이 미술품이나 부동산과 같은 실물자산을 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한 토큰으로 변환시켜주는 기술을 알더블유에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단기 미국 국채와 은행 수입 출금 예금 기반의 유에스디와이 채권과 더불어서 토큰화 미국 국채인 오유에스디 토큰 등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죠. 자, 지금 온도파이낸스 시총은 대략 일 점 구조 원 수준이고요. 거의 이조 가까이 됩니다. 자, 지금 상장거래소 보시면요. 시험거래소 물량 비중이 오십이 점 육 퍼센트가량 되기 때문에 지금 단독 거래소의 물량 비중이 너무 높은 상황인데요. 현재 바이비트, 업비트와 엘뱅크, 게이트아이오, 빗썸, 에이치디엑스, 비트겟 등 다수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지만 물량 비중이 너무 낮기 때문에 시험거래소 물량 비중 의존도를 낮출 필요가 있는데요. 자, 오케이엑스 거래소에 상장되면 이 오케이엑스 거래소 물량 비중이 얼마나 될지가 관건이죠. 특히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안 돼 있는 만큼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코인이고요. 다만 이 온도파이낸스가 내년 일월부터 대규모 lockup 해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일월 이전에는 전부 익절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때만 최대 공급량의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 물량이 일시에 풀립니다. 그래서 단기 크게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만큼 위험관리 정말 잘 하셔야 되고요. 특히 지금 시가총액과 완전 희석 기준 시총 간의 갭이 상당히 많이 나고 있죠. 자, 그래서 단기간 폭등을 준 코인인 만큼 장기 투자 관점에서 접근하시기보다는 단타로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온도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개인 번호로 칠 번 문자 주신 다음에 온도 관련 궁금한 내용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온도파이낸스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